오늘은 곰믹스 프로 강의가 아니라 중급자용으로 새로 개발된 곰믹스맥스 베타의 기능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곰믹스맥스 베타의 주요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곰믹스에서 없었던 기능인 PIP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크로마키를 이용한 영상의 합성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Layer masking 기능인 alpha matte와 luma matte로 투영도 할 수 있습니다. Keyframe 편집으로 영상에 다양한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Overlay 효과는 중복 사용 가능하고 재생 속도도 4배속에서 10배속으로 개선되었습니다. Layer mask가 가능하고 영상 효과도 다양해 영상을 풍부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클립 샘플을 활용하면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비디오와 오디오 트랙은 필요한 만큼 확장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고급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 같이 마우스 드래그로 수치를 조정할 수 있고 그 외에도 user interface에 상당히 신경을 쓴 것이 보입니다. 그러나 베타 테스트 중에 발견된 몇 가지 프로그램 오류와 잦은 프로그램 다운 등 추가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으로 곰믹스 맥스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정식 버전 출시 후 새로운 강좌를 준비하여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